자, 안녕하십니까. 전 엔제이피 트레이딩 회원 교육자료, 어, 우리가 교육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주식 전문가 대호라고 하고요. 일단 우리가 어, 주식 매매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기 전에 어, 간단하게 기초적인 지식을 쌓고자 어, 우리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어, 잘 참고하시고 매매를 하시는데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 되셨으면 하는 그런 취지로 지금 영상 제공을 해드리네요. 어, 간단하게 첫 페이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호 선생님 교육이 기대돼요.
어, 우리가 처음에 배워야 할 거 가장 기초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동평균선이라고 있어요. 이동평균선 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우리가 네 가지 뭐 이평을, 이동평균선을 많이 보는데, 어, 보시다시피 이동평균선 줄임말로 이평선이라고도 하고, 어, 영어로도 뭐 엠에이, Moving Average라고 이렇게 많이들 쓰고 있죠. 어, 이 이평선들 종류가 어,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주된 이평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그 오일선, 뭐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다음에 백이십일선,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네 가지 정도의 어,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이 이동평균선을 어, 우리가 어디에 쓰느냐, 뭐 그런 부분을 오늘 알아보고자 어, 일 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동평균선 개념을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텐데, 이동평균선이 뭐냐 하는 거는 어, 일정한 평균값을 어, 주가 흐름에 파악을 하기 위해서 대입을 한다. 뭐 그게 이제 이동평균선의 어, 기본 어, 정의예요. 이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주식이 어, 주가가 움직일 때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어, 주, 그 주가가 이제 뭐 위로 이렇게 갈 때도 있고 아래로 갈 때도 있는데, 요런 어느 정도의 평균적인 흐름을 파악하려고 어, 만들어 놓은 산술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산술식을 어, 어떻게 우리가 어, 계산을 하고 어떻게 대입을 하느냐, 요런 거는 어, 간단하게 어, 우리가 수식 개념으로 알 수가 있어요. 뭐 수학적으로 나타낸 이 그림이 있는데, 어, 이거는 일단 오일선을 예시로 들어, 들어보면은 어, 오일은 어, 우리가 일주일 칠 일 중에 어, 토, 그죠? 일, 이틀 장이 안 열리죠. 이날 빼고 일주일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오 일을 평균을 매겨서 어, 주가 흐름을 나타낸 선을 오일선이라고 합니다. 오일선, 오일, 어, 이동평균선, 오이평 뭐 이렇게 말, 말들 하고 있죠. 그럼 산술식으로 어떻게 되느냐? 뭐 오일선이니까 오 일 동안 어, 평균을 냅니다. 종가 기준, 그날의 종가 기준으로 당일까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오 일을 종가 기준으로 다 합산을 해요. 예를 들어 뭐 이가 있고 사가 있고 육이 있고 팔, 십, 월화수목금이 이렇게 어, 그 지수가 나왔다 가정했을 때 이 다 더하면은 얼마가 되죠? 다 더하면 육, 십이, 이십, 삼십이 되죠.
삼십이요.
삼십을 오 일, 오 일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평균값은 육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그, 그 주내, 그 주의 평균은 육, 그 다음에 다음 주 평균은 뭐 사, 뭐 다음 주 평균은 또 육, 뭐 이렇게 되면 이 점, 이 점들을 이 선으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런 식의 약간 U, U자형 모양이 나오는 이평선이 이제 그려지겠죠. 어, 그런 식으로 쭉 이어놓은 거예요. 매주 매주를. 음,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 이, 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평균값이 그렇게 이동이 되는 선을 오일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뭐 이십일선 간단히 똑같겠죠. 이십일선 뭐야? 이게 이십 일을 더해서 이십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한 달이 되는 거고, 그죠? 왜냐면 아까 오 일이 토, 일 이렇게 빼고 일주일에 오 일이잖아요. 한 달은 뭐 사에서 오 주니까 사에서 오 주, 그죠? 사에서 오 주를 토, 일을 어, 빼면 한 십 일 정도가 빠지잖아요. 삼십 일 중에. 그러면 이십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십 일은 한 달 주기를 어, 나타내는 어, 이동평균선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쉽죠?
설명을 잘해주셔서 이해하기 쉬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보고자 하는 어, 그런 이평들이 이십일 평, 육십이 평, 백이십 평 이렇게 있다. 아까 오일선 설명하면서 이렇게 한 예시를 들었었고, 나머지들은 그 산술식에 비례해서 똑같이 나옵니다.
한 달 평균이고 이십일선, 육십일선은 곱하기 삼이잖아요. 그죠? 이십일선에 곱하기 삼 그러면 곱하기 삼이니까 삼 개월이죠. 그 다음에 육십에 곱하기 이 그러면 삼 개월에 곱하기 이니까 육 개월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이 이동평균선은 우리가 두루 쓰는 게 오일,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렇게 대표적으로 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위에 뭐 십일선도 있고 뭐 칠일선, 뭐 구일선 이렇게 쓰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두루 쓰는 이런 이평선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요것만 알아도 어, 지수가 흘러가는 방향을 이렇게 참고하는 데는 어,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 이평이 이렇게 주가 흐름을 나타내는 평균적인 선이라고 했는데 이런 데만 쓰이냐? 그게 아닙니다. 이런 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어, 뒷부분에 배우게 될 텐데 이평들이 뭐 이렇게 배열이 정배열이 되고 뭐 이렇게 뭐 역배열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이 아래 이평이 뭐 이렇게 있을 때 뭐 여기가 뭐 지지가 되고 여기가 저항이 되고 뭐 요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또 뒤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은 좀 차근차근 이렇게 우리가 간단한 기초적인 내용을 가지고 우선은 어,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가, 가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오일선 어떤 부분에 어, 반영을 하나 이렇게 좀 보자면 어, 요 오일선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한 달, 아니 일주일 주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일주일 동안 이제 사람들의 심리가 많이 움직입니다. 어, 일주일 동안 이제 심리가 움직이는 게 뭐냐 하면은 주가 반영이 이제 어, 아주 변동, 변동성이 크게 뭐 움직인다는 거죠. 그만큼 어, 차트에서 만약에 어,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 어, 변동, 그 이동폭이 많이 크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선은 그거보다 조금 어, 유, 유하게 흘러가고, 그 다음에 육십일선은 그거보다 더 적고, 백이십일선은 이제 그거보다 더 적고, 이렇게 이제 흐름을, 어, 변동성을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어, 심리적인 부분이 크게 반영이 된다는 소리가 이제 일주일 동안 많은 이슈와 어, 뉴스거리 뭐 이런 재료들에 의해서 사람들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그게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니까 어, 주가가 그때그때 이제 요동을 많이 친다는 거죠. 그래서 초단기적인 흐름에 적합하다.
다 이해하고 계시죠? 뭐 이건 당연한 얘기니까.
네, 이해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주일 동안에 그런 오일선을 많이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보는 게 이십일선. 이십일선 같은 경우는 어, 많이 보는 어, 이동평균선 중에 하나죠. 요거는 이제 한 달 주기라고 아까 앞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기술 분석, 차트 기술 분석의 기준선이라고 합니다. 이건 기술 분석이 뭐 뭐냐면 뒤에서 제가 차트 어, 보면서 나중에 설명을 할 건데, 아까 간단히 말씀드린 뭐 이렇게 정배열일 때의 뭐 타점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지와 저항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지지, 저항. 그런 기술적인 분석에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십일선인 거고, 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생명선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이제 어 이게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기준선의 어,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간단하지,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육십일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디에 또 우리가 쓰이냐 이렇게 봤을 때 육십일선 같은 경우는 삼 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 개월은 뭐 중장기적인 흐름에 있어서 이제 중기적인 추세라고 볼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수급에 연관이 돼 있다. 근데 뭐 삼 개월 동안에 어 이렇게 이동을 봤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그 스윙 이상의 매매를 할 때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크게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방향을 봤을 때 요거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괜찮은 종목이다 할 때 요 이평도 참고하면서 롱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백이십일선, 백이십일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개인이 이렇게 뭐 매매를 할 때 크게 본다기보다 이제 경기를 반영하는 이제 육 개월이니까 육 개월의 경기를 반영하는 뭐 그 기관 쪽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보는 이평선 중에 하나죠. 어, 장기적인 이동평균선이고, 그래서 이제 경제를 나타내는 흐름을 어, 제시하기 때문에 뭐, 어, 그 외국인들이 이제 중, 어, 중장기적으로 크게 우리, 어, 한국장에 투자를 할 때 이제 국내 기업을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보거나, 그다음에 우리나라 경제 전망을 거시적으로 볼 때 많이들 이용을 하는 이평선 중에 하나입니다. 뭐 개인들도 보긴 하지만 이렇게 많이 오일선 이십일만큼 참고하지는 않죠. 그렇다고 오일선과 이십일선만 중요한 게 아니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도 다 중요한데, 어, 이제 그 비중이 좀씩 다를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 어, 이동평균선을 많이 두루 봅니다.
어, 자, 종가 기준으로 우리가 아까 계산을 한다. 앞전에 어, 산술식 예시 보여드릴 때 말씀을 드렸고, 이동평균선은 줄임말로 이평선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oving average라고 영어로 나타낸다. 어, 이렇게 간단하게는 개념 정리가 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이제 요 이평 어, 개념과 어느 정도 이제 주가 흐름을 반영한다는 그 내용은 알았어. 그러면 이게 어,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움직임이 좀 가는지 제가 간단하게 예시를 차트를 들어드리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먼저 어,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자동차인데 그냥 하나 예시 들어보려고 어, 따온 거고, 연도는 근래 연도가 아니고 이 년 전 이천이십 년도예요. 어, 일단 뭐야, 오일선 여기 이동평균선이라고 돼 있죠? 차트에 이동평균선, 가격 이동평균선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에 모든 차트에 나옵니다. 어, 만약에 안 나오면 옆에 뭐, 어, 이동평균선 설정란 누르면 이렇게 바로 대입이 돼요. 요거를 우리가 산술로 계산하거나 그럴 수는 없잖아요. 다 수식값을 들어, 어, 수식값이 들어가서 계산되면서 이렇게 선은 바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오일선이 있고 검정색, 이십일선이 있고 빨간색, 그 다음에 육십일선이 있고 녹색, 백이십일선이 있고, 어, 핑크색 이렇게 있죠. 자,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일선은 변동성을 크게 가져간다. 그죠? 일주일 동안에 심리가 반영되는 단기적인 흐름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 보통 이 일, 이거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가 뭐야? 어? 일봉 차트 하루하루 날 일자죠. 날 일, 일, 일 일을 한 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오일선에 어, 붙어서 가는 차트를 가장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일선 기준으로 심리가 반영돼서 매매에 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차트마다 오일선을 어, 붙어서 추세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락할 때 하락을 하고 상승할 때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죠. 왜? 일주일 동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이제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부분인데, 이게 아까 앞선에 얘기했던 이제 역배열이 시작되는 구간이에요. 역배열이 이제 어 정배열은 위쪽으로 이제 배열이 되는 거고, 역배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배열이 되는 건데, 요 구간에서 이제 배열들이 역배열을 시작하기, 어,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람들 심리가, 와, 이거 이제 주식이 빠지는구나, 어? 팔아야겠다. 너도 팔고 나도 팔고, 야, 다 팔자. 남들도 팔고, 이거 이 현대차는 음? 망한다더라. 막 이렇게 파는 거예요. 심리가. 그게 이제 풀매도가 들어가죠. 사람들이. 어?
그래서 이제 투매가 일어나요. 이제 너도 나도 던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장이 슉 빠져요. 그러다가 이제 요 정도 왔을 때는 이제 또 그러겠죠. 어, 이거 가격이 많이 싼데 한번 사볼까? 지금 살 때가 좋을 때 같아. 또 사. 그러면 어, 누가 이거 좋대. 누가 샀대. 또 사. 사람들이 이제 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올라가죠. 꾸역꾸역. 자, 나중에 또 심화적으로 얘기할 때 말씀을 드릴 건데, 뭐 간단히 또 여기서 볼 게 또 있는데, 자, 내려가는 기울기 가파르죠. 올라가는 기울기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내려갈 때는 이렇게 어, 투매가 일어나면서 급하게 내려가는 경, 경향이 많고, 올라갈 때는 일단 좀 올라오면 사람들이 야, 이, 이 정도 올랐으면 이제 좀, 어, 수익 실현 좀 해볼까? 그러면 좀 팔죠. 그럼 팔았어. 그럼 좀 떨어질 때 또 받아. 또 싸지니까 또 올라가. 그럼 또 여기서 올라 먹어, 먹을 때 됐으면 또 팔어. 어, 또 사. 그래서 보통 이런 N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은 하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뭐 이렇게 그런다. 그렇기 때문에 내림세가 기울기가 가파르고 오름세는 약간씩 어, 더딘 흐름을 보일 때가 많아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대부분 뭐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평을 설명하고 있을 때 오일선 이렇게 설명드렸고, 그럼 그 다음에 이십일선, 그죠? 그 다음 중요한 이십일선은 기울기가 오일선보다 어때요? 조금 더, 어, 무난하죠? 기울기가 오일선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것에 비해서. 근데 이건 이제 한 달의 평균 수치는 요 정도다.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빠졌을 때는 한 달보다 가격이 낮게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사는 거고, 그 다음에 올라갔어. 이십일선 한 달 평균보다 올라갔죠. 그럼 사람들이 이제 또, 어, 이제 평균값보다 높으니까 또 팔게 되는 거고, 그래서 내려왔을 때 이제 이십일선에 붙어서 가면 이제 요때는 박스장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평은 아주 설명할 건 무궁무진한데 우리는 간단하게 개념 정리를 하는 중이라서 이렇게 간단한 설명만 드리고 있습니다. 육십일선은 이제 기울기가 더 유, 어, 유해졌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세 달 동안의 평균은 요 정도인데 현대차 가격은 지금 그 아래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요건 이제 육 개월 동안의 평균인데 요거보다 아래였는데 이제는 조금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대자동차 주가는 이천이십 년, 어, 유월 부근에서부터 조금 좋아지는, 어, 경향을 보였다. 과거에. 어, 요렇게 우리가 이 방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에서 또 매수가 많이 붙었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또 간단하게 또 다른 차트 하나 보도록 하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전에는 현대차였고 요번에는 삼성전자 예를 듭니다. 삼성전자 어, 이렇게 기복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오일, 오일선 이렇게 검정색 오일선을 이 일봉, 일봉이 여기 부근에 붙어서 움직이는 게 보일 겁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흐름이죠. 그리고 이십일선은 그 아래쪽에서 조금 더 어, 무난한 기울기를 갖고 움직이고 육십일선은 그보다 더 무난하고 이십일선은 거의 이제 직선에 가까운데 조금씩만 기울기 변화를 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줍니다. 어, 이것도 어, 현, 뭐, 현, 삼성전자도 보시다시피 음, 어, 이평선들 대부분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이평선들보다 가격은 조금 높은 쪽에 위치하고 있고 어, 이게 약간 위아래 기복을 어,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냥 봤을 때는 요런 식으로 가면서 우상향을 하는 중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이평이 딱 봐도 지금 이평선이 뭐 이렇게 가고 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평선은 요렇게 가고 있다. 그래서 가리키는 쪽이 어디예요? 이걸 네모 박스로 봤을 때 가리키는 쪽은 우측 상단 모서리잖아요. 그죠? 우측 상단 모서리니까 우리는 우상향을 하고 있다고 방향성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평은. 그래서 이평을 딱 그냥 일 초만 봤을 때는 어, 삼성은 어, 꾸준히 상승은 하고 있구나, 뭐 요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국내 어, 종목 봤으니까 간단하게 어, 미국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미국 종목 요즘에 핫한 거죠. 테슬라, 어, 전기자동차. 어, 우리 테슬라가 지금 어때요? 이렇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가 이렇게 꺼꾸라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도 오일선, 오일선은 우리 국내장은 검정색이었는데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검정선은 여기 약간 짙은 어, 빨간색 정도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은 보라색, 육십일선은 파란색, 백이십일선은 초록색 이렇게 나타납니다. 마찬가지예요. 국내 증시와 똑같아요. 오일선, 오일선을 붙어서 지, 그 봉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밑에 이십일선이 받치고 있고요.
그 아래 육십일선, 거의 눕다시피 한 백이십일선 이렇게 보입니다. 나중에 이 밑에 거래량 이런 것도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거래가 슈 나올 때 봉이 높고 여기서도 높고 거래가 많이 터졌다는 거죠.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이평선을 나중에 또 간단히 뭐 우리가 심화적으로 들어갔을 때 어, 지지와 저항으로 또 이용할 수 있다 한 게 어, 앞전에 말씀드렸던 게 있잖아요. 이게 장이 이렇게 이평을 밟고 가는 게 이제 지지라고 보시면 돼요. 오일선이 뚫리지 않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오일선을 이제 뚫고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더 어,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고 바로 좀 밀렸죠. 그 다음에 이제 오일선이 내려오는데 이 오일선을 이제 반대로 저항을 받는 거죠. 오일선은 이렇게 가고 오일선을 뚫고 올라오는 게 아니고 계속 여기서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면서 저항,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 그래서 이렇게 지지와 저항으로도 이용을 많이 한다. 이런 부분 앞전에서 나중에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간단하게 어, 미국장 주식 차트에서 잠깐 짚고 넘어갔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동평균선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우리가 음, 개념 정리를 했던 정도로 아시면 되고 어, 이동평균선은 이렇게 어, 개념이 종가 기준으로 만든 어, 주식 평균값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설명을 잘해주셔서 머리에 쏙쏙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것은 어, 우리가 방향 어, 제시용으로 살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기간적으로 오일선은 뭐 일주일, 이십일선은 한 달, 어, 육십일선은 삼 개월, 백이십일선은 육 개월, 요런 중장기적이거나 어, 단기적인 우리가 흐름을 파악하는데 어, 사용을 한다. 요 정도로 이렇게 알아보고 어, 이제 개념 정리는 마쳤죠. 어, 일단 오늘 뭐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알아봤고, 나중에 또 다른 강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어, 공부를 하면서 어, 요즘에 주식 매매할 때 계속 뭐 금리 인상 발언이다, 뭐 전쟁이다, 어, 그리고 뭐 곡물가 인상이다, 뭐 물가 인상이다 그러면서 뭐 별다른 호재가 없는 와중에 어, 요즘에 지수가 살짝 오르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공부를 더 해서 더 많은 지식으로 이렇게 오르는 장 속에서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우리가 이동평균선의 개념 알아보고 어, 마치도록 합니다. 어, 강의 들어주시느라 어, 수고들 하셨고 다음 강의 때 또 뵙도록 하죠.
강의 감사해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